아, 어제 우리 퀴즈를 하나 <laughs> 새벽에 에, 자다가 봉장 두드리듯 퀴즈를 하나 <laughs> 좀 내겠습니다. 성경에서 이제 죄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는, 죄가 없는 장이 모두 몇 개 장이나 될 것 같습니까? 죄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는 장, 장수를 하면 많지 않죠. 아, 많, 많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네 개 장이죠. 네 개 장. 창세기 일 장, 이 장, 그다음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아, 그 외에는 인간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나 뭐 저주, 그다음에 관계 끊어짐, 그리고 거기에 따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기록이 된 게 성경 대부분의 내용입니다. 어, 특별히 죄로 이제 파괴되는 그 공동체 중에 가정 공동체 이야기만을 좀 중점적으로 좀 이야기해 보자면, 뭐 아담과 하와가 죄로 인하여 가정 공동체가 파괴되었고요. 그로 인한 가인과 아벨 사이에 형제간의 살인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하갈을 첩으로 들이고 낳은 아들 때문에 집안에 갈등이 생겼죠. 천상 첩을 통해서 얻은 맏아들을 광야로 내쫓아내야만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야곱은 또 네 명이나 아내를 또, 이게 당시에 고대 중근동 사회의 문화나 그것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또 역시 네 명이나 아내를 두었고, 그 낳은 열두 명의 자녀들 가운데 딸, 고명딸 디나가 또 강간을 당하는 어려움이 생기게 되었고, 또 형들이 모함을 해서 야곱의 사랑받는 아들을 또 요셉을 죽이려다가 또 돈 받고 팔아넘기는 가정의 비극사가 거기에서 시작이 또 됩니다. 그리고 또 참 이 말을 하면 참 그런데 다윗을 한번 좀 볼까요? 다윗은 수명의 아내를 또 거느렸습니다. 그리고 낳은 수명의 자녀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암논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암논이 이복 동생이죠. 압살롬. 압살롬의 친동생 다말을 강간을 해요. 가족 간의 강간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일을 압살롬이 바로 빠지지 않고 아, 마음에 분노에 차서 이를 갈고 복수의 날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자기 파티의 암논과 이복 동생들을 다 불러들여서 다 죽입니다. 나중에 급기야는 압살롬 지 아비를 죽이겠다고 난리를 피고, 그리고 성으로 쳐들어가서 도망가는 다윗을 못 잡자 다윗이 거느렸던 후첩들을 또 대낮에 또 강간을 또 하죠. 요즘 말로 말하면 성군 다윗이라 하기에 가족사는 솔직히 콩가루 집안이라는 말이 딱 어울려요. 자녀들끼리 강간하고 자녀들끼리 살인사는 이게 다 죄 때문이거든요. 죄로 인해서 끔찍하게 가족 간의 비극이 일어나고 가족 공동체가 파괴가 됩니다. 죄는 그만큼 파괴력이 엄청나죠. 요즘 말로 말하면 핵폭탄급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안 됩니다. 과언이 아니죠. 그만큼 죄는 모든 관계를 파괴하고 모든 관계, 공동체를 파괴하고 손상을 주고, 파괴라는 말까지는 아니어도 죄로 인해서 관계에 금이 가고, 금이 간 관계는 영 다시 도로 붙이기에는 상처가 늘 남아 있습니다. 그 늘 조바심 나죠. 언제 이 관계에 죄가 들어와 하루 사이에 원수지간이 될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공동체, 특별히 자신에게도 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파괴되어지고 멀어지고 하는데, 특별히 자신의 문제는 자신의 문제 해결로 끝나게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 관계 혹은 대다수가 함께 구성원으로 있는 공동체는 뿔뿔이 흩어지게 만들고, 그것이 특별히 기독교 공동체일 경우에는 하나님의 영광마저도 가리게 된다는 일이 참 이거를 비극이라고 말하지 아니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면 성경에서 가족 공동체의 아름다운 관계를 찾아보기 힘들 만큼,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참 되새겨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오늘 가족관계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을 때 특별히 여기 이제 종도 언급이 되는데, 당시 로마 시대에 그 로마 인구 시민과 종의 비율이 오십 오십라고 그래요. 그만큼, 왜냐하면 로마는 약탈국이었잖아요. 그래서 많은 종들을 부려먹는 사회였어요. 아, 심지어 물 따르는 종도 있을 정도고 하니 참 어, 그렇죠. 근데 그 특별히 로마 시대를 배경으로 하여서 볼 때에 당시에 어, 수많은 부자 기독교인이 있었고 또 그 가운데 속해 있는 가난한 그리스도인 혹은 종인 그리스도인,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 각기 구성원이 있을 수 있었고 그 가족에서도 어, 또 이 주인은 그리스도인인데 종은 넌 크리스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주인의 좋은 본을 따라서 종마저도 예수를 믿는 경우가 있었고, 그럴 경우에는 초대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 구성원으로 나온 가족 공동체 가운데 주인과 종의 관계 신분으로 교회까지 들어온 일이 허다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가정에 대한 교훈인데 종이 언급되는 이유는 바로 그러한 백그라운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의 양은 어떤 게 더 많죠? 아내와 남편의 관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혹은 부부 간의 관계에 대한 설명 혹은 내용, 권면의 내용은 하나, 둘, 셋, 네 절밖에 안 돼요. 그런데 종과 주인의 관계에 대한 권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절이나 배가 더 <laughs> 훨씬 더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가정 얘기를 하면서 특별히 포커스를 부모 자식, 부모, 부부 관계 혹은 뭐 이렇게 부모와 자녀 관계 여기에 이렇게 포커스를 왜 안 맞추고 종과 주인의 관계에 이렇게 더 많은 이야기를 할애를 했을까? 뭐 이제 신학 주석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마도 요, 요, 요 배경 속에, 골로새 배경 속에 오네시모가 주인을 에게서 도망치다가 바울을 만나서 예수를 믿고 회심을 해서 다시 주인에게로 되돌려 보내는 그런 과정 속에 있다가 보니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할애를 많이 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 배경에 대한 설명도 또한 설명이지만, 그런데 설명 자체에 대한, 가정에 대한 교훈을 주는 것 치고 부부관계나 혹은 자녀들과 부모관계에 있어서도, 있어서도 설명이 조금 이렇게 애매 뭉뚱거려 놨어요.
그리고 종과 주인의 관계에 뭉뚱거렸던 그, 그 포커스를 자세히 풀어 헤친 듯한 인상이 남깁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오늘 전체 십팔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키워드는 주 안이란 말이거든요. 주 안. 그런데 이 주 안이라는 말은 십팔 절에 보면 좀 애매해요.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아, 물론 그렇게 제가 이제 말을 애매하다고 <laughs> 한다고 해서 그렇게 애매한 것은 아니죠. 다만 그 뒤에 있는 것과 좀 대비를 시키다 보면 표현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렇게 기쁘게 하는 것이라 되어 있는데, 근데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는 주 안이라는 말이 더 많은 다양한 해설을 해주고 있으세요. 보세요. 어, 주를 두려워하라, 뭐 주께 하듯 하라, 주 그리스도를 섬긴다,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우리들의 모든 상전은 하늘에 계신 그분 주이시다. 이렇게 다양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설명은, 설명은 굳이 굳이 꼭 주인과 종의 관계에 국한된 설명이 아니고 그 앞에 나와 있는 부부간의 관계에 설정되어 있던 주 안이라는 전제 조건, 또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 설정된 전제 조건이 주 안이라는 말에도 역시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 말했던 그 의미를 함께 내포한 의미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 안이라는 말을 주님을 두려워하듯 부모님을 섬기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종들이 신실한 마음으로 주인을 섬기듯 자녀는 부모님을 그렇게 신실한 마음으로 겉으로 짐짓하는 것처럼, 어? 성경에서도 두 아들 비유가 나오잖아요. 밭에 가서 일하라 그랬더니 첫 아들은 예 그러고 안 가는 놈이 있고, 또 둘째는 아니요 하면서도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첫째 놈은 예 형식적으로 말하고 안 간 거예요. 그러니까 신실한 마음으로 아버지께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겉으로만 짐짓 순종한 척한 거죠. 그런데 오직 주를 두려워해서 신실한 마음으로 하라 라고 하는 종이 주인에 대한 태도를 똑같이 자녀들이 혹은 부모들이, 부모가 부부끼리 주 안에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사랑하고 신실하게 순종하고 신실하게 순복하는 것, 이것이 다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 이렇게 하다 보니 그러면 이제 조금 더 확장을 해보자는 거죠. 결국엔 가족 공동체 안에서 있을 수 있는 가능한 모든 관계들이 총망라되어 있는 전제 조건이 주님이에요. 주님이에요. 그런데 가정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를 따로 떼어놓으면 이 주인과 종의 관계는 제가 다니는 회사의 관계잖아요. 여러분들이 다니는 회사와 소위 회사의 뭐 씨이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내가 조금 직급이 높은 사람이고 부하 직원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또 관계가 또 되잖아요. 그럼 결국은 우리의 삶의 바운더리가 뻔하잖아요. 뭐 딴 뻘짓거리를 하지 않는 한 저희는 가정하고 회사밖에 없잖아요. 그잖아요. 가정하고 회사, 이게 다잖아요. 어, 여러분들 어, 회사 끝나면 어디로 가십니까? 집에 가시잖아요. 집에서 어디로 나가십니까? 회사 가잖아요. <laughs> 그거밖에 없어요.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자녀들은 집에 있다가 어디 갑니까? 학교 가죠. 학교 갔다 어디 갑니까? 어디로 들어옵니까? 집에 오죠. 이게 우리의 바운더리예요. 어, 뻔해요. 그래서 학교나 집이나 또 집이나 직장이나 똑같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엔 지금 사도 바울은 집 안에서 일어날 일의 관계 속에서 근거로 삼아야 할 것이 주이듯이 우리는 모든 생활 전반에 걸쳐서 주가 우리의 근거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점에서 뭐 옛날에, 지금은 그 말을 참 많이 안 쓰대요. 저는 저는 이게 제가 이제 더 이상 책을 안 보거나 <laughs> 더 이상 공부를 안 해서 옛날 기억에 머물러 있어서 그럴 수 있는데, 지금 lordship이라는 말을 잘 안 써요. 네, 그렇죠. 옛날 학생 때 많이 이렇게 성경 공부할 때 많이 썼지, 지금은 lordship이라는 말을 참 들어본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다시 떠올려 보죠. 이 모든 것은 lordship인 거예요. Lordship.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 주님에 대한 고백이 두 가지 고백이 있어야 진정한 고백이에요. 하나는 my Savior, 하나는 my Lord. 이 두 가지 고백이에요. 이 두 가지 고백이 있을 때 우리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져요. 예수님을 세이비어로 고백하는 자 있죠. 그리고 삶에서 그분을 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를 예수님을 믿었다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안 믿었다 할 수 있을까요? 네. 단언컨대 이것은 예수를 안 믿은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구주로만, 세이비어로만 고백을 하고 로드로 고백을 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짧은 순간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습니다. 남은 인생 전부는 예수님을 로드로 고백하는 삶의 연속이에요. 그런데 그 순간 죽을 때까지의 고백을 하지 않고 죽는 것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고백이라고 혹은 구원받은 신앙의 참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고 비극적인 것은 대부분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세이비어로서 고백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참으로 많은데 로드로 고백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많이 보이질 않고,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도 내가 확실히 예수님을 세이비어로 고백을 했고 로드로 고백을 하면서도 늘 부딪히고 늘 실패하는 삶의 영역은 예수님을 로드로 고백하는 삶의 영역에서 실패하고 넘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의 이것은 삶 전반에 걸쳐서 전반에 걸쳐서 주로 강조하는 것은 너희들이 일상의 삶의 모든 관계 속에서 예수님을 로드로 고백하라. 이것이 가정을 위한 권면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고백을 예수님을 로드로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오늘 권면의 말씀입니다. 단지 부모 자식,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사실은 그리고 일일이 또 아, 가정 어, 오월달이 가정 주일이었고 가정 달이었고 이 유월달 조금 넘어갔잖아요. 어제 월급이 들어왔으니까 어제가 십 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가정을 하다 보니까 뭔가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메인 포인트로는 내가 그냥 할, 할 말이 참 많아요. 이거를 가지고 혹시 회사나 혹은 청년들 대상으로 설교를 한다면 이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떼어놓고 설교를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양이겠더라고요. 그리고 가정에 달 때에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하더라도 충분한 양이고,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구구절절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들이 있는데 어, 제가 그거를 자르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새벽 한 시 넘어서야 겨우겨우 안 되겠다. 욕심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로드십으로 이제 제가 메인 포인트를 정리를 하고 이렇게 새벽에 섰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계를 가만히 보십시오. 우리 관계의 맹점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쫓는다고 말하는 것이 그것의 참 증거가 어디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대부분은 나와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설정에 있어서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지에 초점을 맞추고 관계를 설정을 해요. 저도 이제 어, 부하 직원으로 회사에서 생활을 하잖아요. 그럼 제의로 이제 짬밥 같은, 저는 뭐 그냥 어쨌든 그냥 과장 일 호 같지만 경력으로 말하면 이제 아직도 사원을 못 벗어나는 게 제 모습, 제가 실제예요. 근데 옆에 과장님들이 많으세요. 저는 이제 겨우 삼 년째 되는데 옆에 가시는 과장님 세 분이 계시는데 다 십 년 짬밥이에요. 십 년 짬밥이에요. 대, 여기 옆에 계신 대리님도 나보다 일 년을 먼저 들어오셨고, 한 분 사원이라 하시는 분 두 분이 계시는데 그분에 대해서는 제가 경력이나 어, 또 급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그런다. 제가 딱 중간에, 중간도 중간에 조금 밑으로 있어요. 근데 참 제가 옛날 어릴 적에도 그런 얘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참 눈치를 많이 보죠. 어, 이게 혹시 뭐 이렇게 메일을 하나 쓰더라도 어, 혹시 팀장님이 보시고 메일을 혹시 지적하지 아니하실까? 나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이제 아직도 메일을 쓰는 데 있어서 회사체보다는 에세이체로 쓰거든요. 구구절절 그랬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 과장님들 메일 보내는 거 보면 아 이게 공문서처럼 따다다닥 쓰더라고요. 잘 쓰더라고요. 아무리 따라하려도 이게 제가 그렇게 인문계 쪽으로 안 돼가지고 공대 쪽으로 안 돼가지고 이렇게 요약을 못 드려서 꼭 설교체로 써서 <laughs> 메일을 써서 늘 쓸 때마다 메일을 서너 번 살피고 메일을 이렇게 발송을 하거든요. 근데 메일을 하나 봐도 이 사람 내가 지금 메일을 수신자에 대해서 수신자에 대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 설명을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제 마음에 제가 맡고 있는 일이 그런 일이다 보니까 대부분 복지 관련 시설들을 맡고 있거든요. 복지라는 것은 회사에서 뭐 돈을 안 받고 어, 어떤 제공해주는 서비스예요. 일종의 서비스인데, 그러니까 서비스의 마음이 있어서 마치 제가 어, 손님에게 이렇게 어, 콜센터 직원이 설명해주는 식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구구절절 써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혹시 팀장님이 왜 이렇게 썼냐고 지적하지 아니하실까? 다시 또 하라고 지적하지 아니... 이거를요 지금까지도 눈치를 보면서 써요. 아직도 내가 거기에 대해서 프리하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만 눈치를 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 일상의 삶에서 팀장님이 나를 지배해요. 팀장님이 나를 지배해요. 적어도 이게 이게 성경에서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관계를 설정하지 말고 여기에 주님이라는 분을 설정을 해서 주님이 혹은 주님께 내가 어떻게 할 건가, 주님이라면 이 관계를 설정하면 그때부터 주님이 나의 삶을 지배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보세요. 오늘 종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종들이 주인이 나쁜 주인일 수도 있잖아요. 좋은 주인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나쁜 주인이면 나쁜 주인에게 하듯 하지, 하거나 좋은, 나쁜 주인에게는 불평을 품고 하지 하거나 좋은 주인에게는 또 좋으니까 서로 좋으니 괜찮지만 나쁜 주인의 경우도 주께 하듯 신실한 마음으로 하라는 이 말씀이고, 여기는 전제 조건이 없어요. 나쁜 주인일 경우에는 주 안에서 하지 말고 좋은 주인일 경우면 주 안에서 해라. 나쁜 주인이 너한테 이렇게 하면 너도 그렇게 하라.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좋은 주인이든 나쁜 주인이든 주님께 하듯 신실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고, 부모도 이 부, 어, 자식도 부모가 아, 자꾸만 귀찮게 하고 잔소리 심하고 막 이래서 이런 거 할 때도 역시 어떻게 주님께 하듯 혹은 주 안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관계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 주님을 설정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lordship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에서 질 때는 우리는 세이비어로 고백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돼버린다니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사람과 관계 속에서 이 사람에게 무언가를 한다고 하는 생각 속에서 벗어나서 주님께 하고 있다는 생각을 반드시 먹고 이 사람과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당연히 일상의 삶에서도 당연히 그러해야 하고 교회 안에서도 역시 그러해야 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들, 우리 주위의 성도들, 이분들에 대해서도 주님께 하다, 주님께 하다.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할 관계 설정인 거예요. 그래서 내 삶에서 주님이 내 삶을 통제하시고 내 삶을 지배하시도록 맡겨놓는 거죠. 결국은 가만히 보세요. 모든 관계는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영향이 미쳐져야 한다는 거예요. 모든 관계는. 그럴 때 우리는 이 복음서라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복음을 우리는 사람들 우리는 복음을 글로 읽어요. 그렇죠? 성경으로 읽어서 복음을 알아요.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뭘 보고 읽죠? 우리 삶을 읽거든요. 우리 삶이 성경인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를 읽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판단하게 돼 있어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설정을 하고 삶을 살아나가고 어떤 행동이든지 할 때 우리는 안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내 삶을 성경으로 읽고 그가 주께 돌아오든지 안 오든지 할 것이기 때문에 결국엔 우리가 세이비어로 고백하는 삶보다는 로드로 고백하는 삶이 더 중요하다는 말 하기보다는 일단은 우리가 놓친 것이 그 부분이고 늘 실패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lordship을 고백하는 삶으로 다시 분명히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교회 안에서 세이비어로 고백하는 것을 시작을 해서 이제 이 교회 문 밖을 떠나는 순간, 물론 교회 안에서도 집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서로 교역자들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남은 시간 속에서 만나는 관계는 넌 크리스천과 관계 혹은 어, 교회 밖을 떠나서 관계로 확장이 되어 가실 텐데 이때 어, 설정을 하고 떠나십시다. 주의 깊게 주의 깊게 아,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삶으로 살아가자. 이 말씀을 하시고 오늘 새 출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기억 속에 희미해져 버린, 또 늘 마음 가운데 품고 있어야 할 놓쳤던 생각을 다시 기억에 떠올리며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구주일 뿐만이 아니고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삶의 모든 관계, 모든 영역에 걸쳐서 주님이 주인 되지 아니하는 관계가 없으며 그 영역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삶에서 주님을 주로 고백하며 주로 인정하는 삶을 살 수 있게 우리의 삶 가운데 깊숙이 개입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기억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관계 속에서 주를 떠올리며 관계를 맺고 맺어나가는 저희가 되어서 우리 삶에서 복음서 한 장씩 써내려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